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카오뱅크 자유적금으로 재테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년 기준으로 세전 기본금리가 3.8%, 그 다음에 우대금리 자동이체 시 0.2%, 그래서 토탈 세전 금리가 4% 이렇게 챙겨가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긴급 출금이 2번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게 진짜 메리트가 큰 게, 자, 보시면은 추가 납입이 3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. 이게 진짜 메리트가 큰 거, 진짜 크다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왜냐면은 금리가 얘가 4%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작게 느껴질 수 있고 그냥 지금 현재 금리로서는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, 이게 다른 적금 같은 경우 이제 청년 희망 적금 같은 경우는 5%, 이제 저축은행은 제가 전에 들었던 게 지금 만기가 됐는데 그게 한 6% 되고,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청년 희망 적금은 최대 50만 원까지 가능하고 한 달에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넣었던 그 저축은행이 한 달에 최대 20만 원까지 가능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금리가 이제 높을수록 보통은 20만 원 또는 50만 원까지 최대 50만 원까지 가능한데, 일단 얘는 월 최대 300만 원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그게 진짜 메리트가 크다고 저는 느껴집니다. 일단은 바로 이제 자유적금 신청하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일단 보시면은 6개월로 하면은 0.7%, 1년을 하면 4%예요. 그리고 36개월로 4%니까 그냥 1년으로 잡읍시다. 어차피 금리 똑같으니까. 그리고 자, 적금 주기를 예를 들어 월급날 10일이라고 하면 10일로 하고, 보통 평균 직장인들이 사람마다 다 틀리지만은 100만 원으로 잡읍시다. 100만 원 잡고 하면은 1년에 25만 원이에요, 세전이. 그럼 세금 떼고 하면은 대충 한 20만 원 초반대 되겠죠. 그럼 1년에 대충 한 20만 원 정도 가져간다고 하고 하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. 20만 원 초반대를 가져간다는 게 진짜 메리트가 크고, 본인이 여유 자금이 있어서 매달 한 200만 원씩 넣을 수 있다 그러면은 51만 원이니까 한 40만 원 중반대 되려나 돈이? 그럼 45만 원 잡으면은 그래도 쏠쏠한 것 같습니다. 예. 근데 이게 확실히 1년으로 잡으면은 이제 그 메리트가 안 느껴지는데 300만 원 해도 그렇게 막 크게는 안 느껴질 것 같아요. 76만 원, 76만 원이니까 뭐 70만 원 가져간다 생각하고. 근데 이제 이거를 3년으로 잡으면은 확실히 그 메리트가 미뛰었습니다. 예. 660이면은 짭짤하죠 이게. 예. 이게 진짜 장기가들 봤을 때는 한 매달 300만 원씩 넣으면은 진짜 짭짤합니다. 일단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